네, 안녕하세요. 온라인 사업을 분골쇄신하자 해외구매대행 사업가 온골쇄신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그 며칠 동안 많이 아팠습니다. A형 독감에 걸려가지고 치료제 주사 맞고 계속 약 먹고 아직 완치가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목 상태도 많이 안 좋고 컨디션도 많이 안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오늘 출근을 했습니다. 그 일월 이일이고요. 오늘은, 오늘은 네, 네 시 삼십 분에 기상을 해서 제가 한 다섯 시 전에 출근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월말 결산, 그리고 십이월 달에 매출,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저, 저에 대한 생각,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의 계획과 목표, 그리고 이 시장에 대한 그런 그 제가 바라보는 그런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너무나도 바쁘게 지나갔던 이천이십삼 년도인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일 년이 지나갔지 싶습니다. 근데 저는 이 느낌을 예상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제가 여기 사무실로 왔거든요. 둘째를 출산을 하고 와이프가 둘째를 케어하면서 와이프의 산후조리를 두세 달 정도 하면서 집에서 제가 이제 육아만 했었죠. 그리고 다시 여기에 새로운 사무실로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실이 좀 더 한 단계 확장이 됐고 일 년이 훌딱 지나갔습니다. 정말 지금 딱 생각해보면 그냥 눈칼 사이에 지나갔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이 너무 간절했거든요. 이제 핏덩어리 같은 둘째가 나왔고 첫째가 이제 한 살 이제 커가고 있었고 제 사업은 성장기에 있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더 성장했으면 바라는 부분이 컸었거든요. 그래서 아둥바둥 정말 잠 줄여가면서 몰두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돌아보면 집중했던 것만큼 성장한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온골쇄신의 사업에 성장한 것에 있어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좀 더 완벽한 성장을 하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판을 좀 깔 것이고 이 시장을 어떻게 좀 바라볼 것이고 간단한 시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마지막 십이월 달 매출을 좀 확인을 해봐야겠죠. 저 지금 출근하고 이제 영상 촬영 이렇게 준비하고, 그리고 지금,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팔 분이거든요. 아, 코가 막혀가지고 지금 말하는 게 너무 힘든데, 지금 제가 십이월 달 그 총 매출은 확인 안 해봤어요. 저도 지금 저도 처음 확인을 하는 겁니다. 여기 화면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가 항상 인증하던 식으로 그냥 매출 인증하겠습니다. 날짜 건들지 않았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지금 요렇게 체크했습니다. 이거를 다 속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정상 클레임 전체를 하면은 저는 거의 뭐, 뭐 일억은 그냥 이미 언저리 넘었고요. 거의 더 큰 매출로 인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좀 그렇게는 안 하고요. 정상 전체로 하-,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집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정상 전체로 하는 이유는 이제 반품건, 취소건, 뭐 취소된 건들을 포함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 배송을 보낸 건들, 네, 그 건들만 이제 매출로 말씀을 드리겠다는 거죠. 근데 이제 간혹 유튜브 이렇게 보면은 뭐 강력한 후킹성 멘트들 있죠. 이제 매-, 매출을 가지고 벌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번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요. 그냥 매출일 뿐이에요. 거기서 이제 매출이 뭐 삼천 나왔고 거기서 순수익이 얼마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건데, 매출을 마치 벌었다는 식으로 해서 그게 번 것처럼 이제 후킹을 하시는데, 저는 좀 그게 좀 많이 와닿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매출도 취소랑 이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이게 그거를 벌었다 이렇게까지 가는 거죠. 엄청난 후킹이죠. 이제 그걸 또 믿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건 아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특히 구매대행 라인에서는 이제 취소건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해보신 분들이라면 그게 왜 많이 생기는지 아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어쨌든 구매대행으로 판매를, 구매대행 상품을 파는 거잖아요. 저는 이제 중국 상품이 베이스인데 고객에게 주문이 들어오면 고객에게 다시 안내를 합니다. 근데 배송기간 대충 이 주 안내하고, 그리고 배송을 허락을 해주시면 제 배송을 진행을 하겠습니다라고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알고 사더라도 취소를 하고요. 모르고 사더라도 취소를 하고요. 모르고 사더라도 보내주세요 하기도 하고요. 그죠? 고객의 성향들은 제가 판단할 수가 없어요. 다 갈대와 같기 때문에 <laughs> 고객님들의 성향은. 그래서 변수들이 많아서 허락을 하더라도 이 주를 허락을 하더라도 그 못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삼, 사 일 만에 이 주 허락을 했어요. 근데 삼, 사 일 만에 배송 언제 와요? 왜 안 와요? 막 이러거든요. 고객들이. 이해할 수가 없죠. 그죠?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대처만 하실 줄만 아시면 되거든요. 아무튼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커트하고 실제로 이제 배송을 보낸 건들, 허락을 받고 배송을 보낸 건들만 제 매출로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었다면 저는 이미 일억, 일억이 예전에 넘었습니다. 예전에. 오래전에 저는 일억 셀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저는 이제 곧 이억 셀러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 드렸을 겁니다. 근데 그거는 저는 이제 제 양심이 허락을 하지가 않기 때문에 정상적인 매출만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것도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러고 있습니다. 샵마인으로 돌려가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켜지면은 이제 이제 매출을 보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한 해를 돌아보면서 느낀 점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사실 드릴 말씀 엄청 많은데 지금 이제 이 잠이 좀 덜 깨고 커피를 한 잔 한 상태에서의 생각입니다. 구매 대행을 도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도전하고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초보자 입장에서 일단은 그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 대행 아직 할만한가요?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근데 저는 구매 대행은 여전히 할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건 결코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할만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후킹성 성향이 이제 너무나도 강한 것이고, 현실은 매우 어려워졌다라는 게 맞습니다. 어, 지금은 매우 많이 어려워졌어요. 왜냐하면 약 그 삼 년간 많은 사람들이 투입이 됐습니다. 이제, 이제 유명하신 분들에 의해서 많이 투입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로 인해서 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인데, 그래서 현실은 매우 어려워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자, 근데 지금 매출이 딱 떴죠. 음, 아, 이것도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돼가지고 좀 저거 하긴 하는데, 그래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대로 이제 매출 나온 거고요. 삼십일 일 거까지 매출이죠. 자, 여기서 이제 정상 전체, 정상 전체로만 이제 매출 조회가 된 거죠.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천오백사십구 건. 합계 정산 내역을 누르면, 여기 화살표를 누르면 합계 정산 내역이 나옵니다. 이걸 누르면 자동으로 계산이 돼서 나올 거예요. 이거 나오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주문 금액은 구천이백, 그리고 수수료 칠백, 수수료율, 공급가, 할인 금액. 자, 할인 금액이 있죠. 실결제 금액. 예, 요게 이제 실제 매출이에요. 팔천오백오십만 원, 이만 구천칠백구십구 원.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십이월 달은 제 총 매출이 그러니까 팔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뭐 창을 띄울 수는 없는데 제 총 실제 그 순이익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시트를 따로 정리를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못 옮긴 것들이 있겠죠. 제가 연휴 동안은 이제 주문 처리를 안 쳤고 걔, 걔들은 통합 시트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봤을 때 제 총 순수익률은 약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십팔 퍼센트 정도. 팔천오백의 총 순수익률은 이천이십팔 퍼센트. 프로는 평균적인 수치라서 십이월 달에 총 순수익은 계산이 아직 안 됐죠. 그래서 대충 어차피 그 평균치는 크게 뭐 위아래로 뭐 일, 이 퍼센트 정도 밖에 안 되겠죠. 그 정도로 유지를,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천이십삼 년도에 가장 큰 부분은 이제 매-, 그 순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저는 떨어진 거죠. 그 자, 그 작년 연도에는 굉장히 높았거든요. <laughs> 굉장히 높았어요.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했는데 지금 삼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겁니다. 자, 요렇게 이제 인증을 해드렸습니다. 아, 이제 제 일억에서 이제 한 천오백 정도가 부족하죠. 근데 천오백을 채우는 일은 저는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채워나가면서 제 새로운 목표를 향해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전에 진행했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 년간 많은 사람들이 투입이 되면서 그로 인해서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현실은 굉장히 많이 어려워요. 하지만 유튜브에는 많은 영상들이 있죠. 굉장히 쉽다, 너도 할 수 있다, 삼 개월 만에 얼마 냈다, 육 개월 만에 얼마 냈다, 나는 일억 냈는데 얼마밖에 안 걸렸다, 이런 후킹성들이 많습니다. 그런 달콤한 후-, 후킹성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에 현혹이 되시면 안 됩니다. 시장의 판때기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죠? 못하는 사람들이 대거 투입이 되면서 시장이 형성되던 시기는 성장기예요. 성장기에서는 올라타기만 하면 누구나 다 쉬웠습니다, 그때는. 근데 지금은 다르거든요, 판때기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실력이 상향 평준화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구매대행 시장이 이렇게 가파르게 성장을 했고요. 매우 빠른 속도로 많은 사업자들이 생겨났어요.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대부분 실력자일 확률이 높겠죠. 그렇게 바닥이 다져진 느낌으로 시장이 돌아가는 형태인 거예요, 지금은요. 자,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신규로 진입하는 사업자들이 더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더 쉬울 수가 없는 거예요. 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더 정신 차리고 더 노력해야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핵심은 직접 많이 해보시고요. 경험을 통한 판매값을 스스로 가져가는 것이 가장 값진 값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더 힘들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여타 다른 사업들보다는 여전히 쉬운 게 구매대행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는 오프라인 사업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몇 천에서 일, 이억을 투자하면서 진행을 했던 그런 오프라인 사업들을 많이 했어요. 그런 이전 사업들과 비교했을 때 구매대행 시장만 바라보면 예전보다 어려워진 건 맞지만 다른 사업군들과 비교했을 때는 여전히 쉬운 것도 맞아요. 시장이 더 좋기 때문에 그렇고 시장성도 더 좋고요. 그래서 지금 오프라인 매장만 하시는 사장님들은 굉장히 많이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 해외 구매대행 사업을 진행하는 이제 방법을 나누 많이 아시겠지만 초보자분들의 입장에서 말씀을 해드리면 대량 등록, 반자동 등록, 수동 등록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빠르게 매출을 만들고 업무를 터득하면서 사업력을 키울 수 있는 것은 그런 간단한 기준으로 가장 쉬운 것을 고르자면 여전히 대량 등록이에요. 물론 세 가지 모두 장단점이 있거든요. 그런 것을 다 고려했을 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여전히 대량 등록입니다. 그리고 남들이 고만고만하게 하는 대량 등록을 저는 좀 더 체계적으로 시스템화해서 매출을 더 만들고 수익을 더 가져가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하지만 이 시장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쉽지 않아요. 제가 쉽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저는 그 과정을 다 겪었기 때문이고 어려운 거를 다 뚫어냈기 때문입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이 년 동안 그 어려운 구간들을 되도록 편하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이제는 쉽다, 편하다, 그냥 굴러간다, 뭐 이런 느낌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과정이 중요한 겁니다. 과정이. 그 결말만 보시면 안 돼요. 달콤한 결, 결말만 보고 아, 나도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뛰어드는 거는 그거는 어쩌면 무모한 도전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성향상 무모한 도전 더 좋다라고 표현을 하긴 하는데 일단 강력하셔야 됩니다. 이제 마인드적으로는. 또 내가 그동안 어떤 노력들을 해왔는지 유튜브를 통해서 뭐 영상에도 제가 많이 있지만 영상에 사실 못 담은 내용들이 많거든요. 영상은 제 어떤 일부의 영상을 보고 아, 온골쇄신은 정말 많이 노력했구나라는 걸 느끼셨다면 그거의 다섯 배, 열 배는 제가 더 노력했다는 거를 그냥 인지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대량이 가장 쉽다고 해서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명백히 사업이고요. 남의 지갑을 열어서 내 호주머니를 채우는 일입니다. 경쟁이고요. 굉장히 치열합니다. 빠르게 움직여야 하고 적절한 대처를 해야 하고 이것저것을 많이 감당을 해야 돼요. 그리고 사업을 키워야 됩니다. 무엇보다요, 굉장히 꾸준해야 됩니다. 꾸준해야 돼요. 사업을 하는 방법을 터득했을 때, 아, 그, 그때서 깨닫는 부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래서 꾸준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구나. 처음에는 꾸준한 거 별거 없지. 아, 나는 돈만 벌면은 꾸준하게 할 수 있지. 뭐 별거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정말 핵심은 꾸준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꾸준함이 바탕이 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도 더 꾸준하게 사업을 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추가 매출을 만들어내는 그 계획을 지금 완성을 못했지만, 원래는 제가 그 계획대로라면 계획을 완성을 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확실히 아이가 둘이 되고 뭐 이것저것 챙겨야 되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아직 계획을 다 정리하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제 일 년 동안 이렇게 해야지 이런 형태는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일월 달 안에 이제 결정을 지어야 됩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 제가 할 행동을 결정을 지어야 돼요. 그걸 저는 루틴으로 만들고요. 그 루틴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무조건. 일 년, 일 년 계획을 잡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되든 안 되든 일 년 동안의 계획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꾸준하게 내가 만든 그 루틴을 실행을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추가 매출을 만들어낼 계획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저는 현재까지 대량 등록으로만 매출을 만들어냈지만 지금까지의 제 노하우를 바탕으로 반자동, 수동 방법 두 가지가 남아있거든요. 이 두 가지 중에 루틴을 결정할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직원에 대한 충원이 더 될 계획이고요. 그것과 함께 시스템이 좀 그 운영이 안정화가 되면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도 이제 많은 정보를 계획, 공유할 계획이에요. 유튜브도 좀 더 키우고 싶습니다. 이제 구독자는 두 배 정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요. 제 사업은 좀 더 잘 굴러가도록 이제 혼자 온리 노가다 하던 사업에서 이제 직원들과 같이 함께하는 사업을 하는 거죠. 이제 확장이 되는 시기인 건데요. 이제 그런 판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음, 더 드릴 말씀이 많지만 제가 지금 주문이 쌓여 있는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그것들을 쳐내야 됩니다. 쳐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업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주문. 자, 아무튼 화이팅 릴레이 해주시는 분들 있어요. 이제 제 채팅방에서 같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더 꾸준하게 한번 화이팅 릴레이 외쳐봅시다. 그리고 성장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화이팅 릴레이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저한테 수강을 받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이제 제가 뭐 신년회라든지 뭐 이런 모임을 한번 계획 중인데 아직 정확하게 계획된 게 아니라서 말씀을 정확하게 못 드리겠네요. 자, 아무튼 주저리 주저리 했습니다. 아, 원래는 이제 한두 시간 떠들었던 게 이제는 이십 분 전으로 줄었네요. 자, 온골쇄신의 이천이십사 년도 목표는 월 이억입니다. 자, 이렇게 목표를 저는 항상 외칩니다. 항상 외치고 루틴을 정하고 내가 할 일을 정하고 그걸 하기만 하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 꼭 챙기시고요. 지금 많이 안 좋은데 그래도 행복하네요. 사업이 성장하고 있고 이런 생각을 계속 할 수 있고 그럼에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업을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화이팅입니다. 이억을 향해서 화이팅입니다.